가수 장윤정이 남편 도경완과의 현격한 수입 차이로 인해 벌어진 에피소드를 들려주었다. 십구일 JTBC 해방타운에서는 장윤정이 절친한 동생인 방송인 홍현희와 홍대에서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이 그려졌는데, 장윤정은 부부간 경쟁 심리에 대해 이야기를 하던 중 나와 남편의 정산일이 같다라고 말문을 열었다. 그러면서 장윤정은 어떤 달에 남편이 되게 바빠서 쉬는 날도 없이 계속 일을 했다라며 나는 그 달에 이상하게 많이 쉬었다라고 밝혔다. 장윤정은 자기 딴에도 아싸 했을 것 아니냐. 나한테 자랑도 하고 싶었을 것이라고 밝혔고, 홍현희는 드디어 형부가 이긴 거냐? 고 궁금증을 드러냈다. 그러나 장윤정은 곧바로 그랬는데도 내가 이겼다. 그러니까 짜증내더라고 공개해 웃음을 자아냈다. 도경완은 그간 여러 방송을 통해 내 수입은 백사장에 모래알 두 포대를 붓는 수준이라며 아내인 장윤정과 수입 차이가 크게 난다고 말해왔다.